그래서 저 기다리고 있어요. 바루스만 때려야죠. 그렇죠.
오.
바루스만 때리고.
탑에.
오래 싸우면 안 좋아요, 근데. 오, 점화 썼어요?
점화, 점화.
미드?
바로 점화 줬어요.
나이스.
오, 벽불!
벽풀! 나이스!
이거 잡아야죠? 잡아야지, 뭐야, 잡아야죠.
이거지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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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.
아, 못 잡아요, 못 잡아.
상대 스킬을 다 피해.
오.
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지금 이를 잡고, 오.
아, 보세요. 보고 있다가 이지 보여준 사람 없으니까 바로 가서 물어버렸어요.
이거 앞에서 그거?
어? 어?
어? 어? 왜 풀을 써서 저거 체가 도끼를 맞아주지, 저거? 이거 싸우면 져요. 빼야 돼요.
점멸 써서 빨리 죽었어요.
아니, 이게 원래
빨리 죽고 빨리 태어나겠다.
아니, 미니언 때문에 이거 Q 안 맞는 각인데 풀로 나와서. 아, 이거 근데 알바보한테 피즈 풀어주면 안 돼요.
어?
잘해요, 이거.
이거 mana도 없는데
해야 돼.
뭔가?
바로 또 어디다 썼대?
그렇죠. 이제 빼야지, 이제 빼야지.
나이스.
이제 빼야지.
왜 이런 분들이 브론즈에 있지? <laughs> 아, 수진 짱짱호 저번 때부터 봤는데 잘 하시던데.
팀갱과 솔랭은 다르다는 걸 전형적으로. 어? 전멸? 어?
오!
오, 오, 바로 스킬.
스틸!
와, 스틸!
이거 바로 스틸 이스!
오,
이스
이스 이거
축하드립니다.
이거 스킨 있는데?
그거죠?
바로 스틸?
그쵸.
바론 스틸?
와.
강타로.
와, 이거 완전 방심했죠?
그죠?
아, 난 점멸 쓰고 들어가길래 깜짝 놀랐네.
뒤쪽에 와드가 없었어요.
아, 나는 시야 있어서 궁 쓰고 들어가나 했는데, <laughs> 정면 쓰고.